한양 조씨, 한양 조씨, 우리 도우미 이모, 그거 이편한 치과로. 그리고 시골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도깨비불도 봤어. 우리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 저게 도깨비들이 지금은 도깨비라고 하는데 시골에서는 도깨비라고 해서 우리 전라도 말로 이제 도깨비들이 논다고 그런 거 보면 못 쓴단다. 아버지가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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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야 들어가자. 아니 나 저 꼴 더 보고 갈 거야. <laughs> 비 올라가면 더 그것들이 더 설치고 나와. 그래가지고 거기에 마루코 데리고 안겨서 그놈 다 논데 보고 그러고 이제 집에 들어가 방에 들어가 자고 아버지가 뭐 놀린다고 못 가게 보지 말고 들어가자고 <laughs> 자꾸 이러면 나는 그것이 좋은 거야. 그래서 보고 있어. 그런 것도 봤어. 도깨비들 노는 것도. 인불 나간 것도 보고.
인풀이요?
인불.
인풀이 뭐예요?
인불이라는 거는 사람이 죽을 때 혼이 나간다는 거지. 혼불이 나간다는 거야. 그게 남자불은 뭉덩이갖고 꼬리가 달렸고 여자불은 이렇게 동그래갖고 새파래. 불이 새파래. 그런 것도 봤어. 어렸을 때.
우와.
그 여기 서울에서는 맨 전기불이잖아. 그게 못 봐. 볼 수가 없어. 그 옛날에는 많았어. 도깨비들이. 그리고 우리 집 아랫집 할머니는 아랫집 가서 할머니가 이제 안 간다고 막 때렸으니까 우리 집에 와갖고 우리 엄마한테 장난치려니까 우리 엄마가 옛날에는 이러고 소매통이 있었어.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 우리가 시하면 그거를 받아가지고 밭에다가 이러고 뿌렸거든. 논수밭에다. 그랬었는데 우리 엄마가 그놈 갖다 찍으니까 뭐라고 하고 가대. 가더니 그 할머니를 결과적으로는 밤새내 꽂고 다녔나 봐. 도깨비가. 도깨비가 밤새내 꽂고 다니는데 식구들은 찾고 동네 그 이웃 사람들도 찾고 등산이고 다녔는데 이 도깨비가 할머니를 그 밑에 우리 집에서 조금 가면은 여기서 그러니까 육동 거리마나 되는 데가 여중학교가 있었어. 거기 계단 밑에다가 딱 쪼그려 앉혀놓은 거야. 그래갖고 할머니 할머니 하고 쫓아다녔는데 밭에서 밤에 풀 매는 사람이 뭐란가에는 저기 할머니가 어떤 할머니가 저거 쪼그리고 안겼던데. 그러니까 가서 보니까 그 집 할머니야. 혼을 빼먹었어. 그래갖고 얼마 안 있다 돌아가셨어. 노인네를 밤새내 꽂고 다녔다는 게. 그러다가 그 구석이 요만한 구석에다가 또 처박아 놨으니 그 혼이 나가서 돌아가셨지.
무섭다.
무섭지?
네. <laughs> 무서운데요?
엄청 무서워. <laughs> 근데 나는 하나도 안 무서워.
아, <laughs> 무서운 거 진짜 잘 들으.
<laughs> 또 한참 커서는 서리하러 다녔어. 그거를 뭐 어떻게 하냐면 어른들이 안 계시잖아. 이 집에 엄마 아버지가 안 계시면 이 집 닭을 잡아다가 삶아갖고 뜯어먹고, 또 저 집에 엄마 아버지가 안 계시면은 갖다 뜯어먹고, 또 우리 옆집에는 또 할아버지가 거기도 장님이야. 근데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이러고 그 장이면은 옛날에는 이러고 지푸라기에다 10개씩 해가지고 계란 갖다 팔았거든. 그런데 그 집 계란을 한 바가지를 갖다가 삶아갖고 할아버지 집 가서 거기다 딱 놔두고 할아버지 까서 이제 서너 개 까드리고 다 갖다 먹어버려. 그럼 다 먹고 그 계란 껍질은 철이 없으니까 그랬겠지. 이놈을 갖다가 거기다 놔두고 그냥 온 거야. 요놈의 새끼들이 그랬구나 하고 지금 저기 하면 큰 도둑이지 그게. 근데 새끼들이 이놈의 새끼들이 장난했구나 그러고 우리 집에서 들으면 잡으면 가만히 안 놔둔대. 가만히 안 놔둔대. 그래놓고 보면 막상 보면 웃고 나 냉겨. 근데 그게 한 번이라도 혼을 내면 안 그럴 텐데 혼내지도 않고 그냥 저기 하니까 그냥 장난으로 친 거야 우리는. 그 집은 지금 생각하면 그게 생활하는 건데 그걸 팔아가지고 반찬을 사서 아버지를 반찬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는 장난으로 친 거야. 그게 지금 치면은 지금 우리가 그랬다면 도둑이지. 이것까지 안 그래? 이것까지. <laughs> 그리고 수박서리하고.
그리고 저기에서, 아, 우리 형부가 그 전에 살아계실 때 군인은 죽으면 말을 한대. 그래서 형부, 내가 하는 말이, 형부, 아니 죽으면 끝이지 군인이 어떻게 죽은 사람이 말을 하냐고. 그랬더니 그게 운구차가 딱 도착할 때 이러고 딱 할 때 차가 통과하잖아. 총을 막 쏘더라니까. 그게 말한 거래. 그 뜻이래.
아,
그게 그 뜻이래.
너무 신기하다.
응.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그 창가 안에서. 그리고 막내라고 우리 형부나 언니들이 그냥 다독길 해주려고만 하고 뭐라고도 안 하고, 내가 말하자면 처제야. 처제인데 나를 갖다가 막내야 막내야 하고 불렀어.
막내 동생처럼 귀하게 해주셨구나.
음. 그래서 이제 우리 형부 얘기하니까 눈물 나온다.
엄청 잘해주셨나 보다, 그죠?
우리 큰 형부 작은 형부가 잘했어. 지금도 셋째 형부하고 언니 형부들이 살아계시면 나 이렇게 어려움에 도와줄 텐데.
보고 싶으시지?
그 얘기하니까 눈물 나온다.
혜란님이 말씀을 왜 이렇게 잘하시나 했더니 예쁨 많이 받고 자라가지고 <laughs> 말씀도 저렇게 재밌게 하시고 그런 거였구나. 댁에서도 이쁨 받아, 친정에서도 이쁨 받아, 시댁에서도 이쁨 받아. 지금은 거진 돌아가셨어요, 다?
다 돌아가서 뭐 목포에 언니만 살아계셔.
일남 언니?
아니, 필람 언니.
필남.
<laughs>
그 다음에는 뭐 쓸까요? 좋아하시는 거?
응?
내용은 뭘 쓸지.
아, 내용물.
네.
나는 바란 게 없고, 우리 아들 하나거든?
네. 네.
하나인데, 건강하게 장가도 못 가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44인데 장가도 못 가고 있으니까 건강하게 살다가 좋은 며느리 만나서 엄마 소원 성취 좀 풀어달라고.
<laughs>
그게 나는 소원이야.
이게 소원. 네.
응.
그러면은.
하나 불러줄까? 응? 노세 놀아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아무렴 시위련이요 잘 또 가면은 기곤 아니다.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차차차 만화반찬 사시절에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어르신 너무 잘하시는데요?